불닭볶음탕면, 라볶이, 불오징어 볶음면으로 펼치는 매운맛 대결, 맵부심 챌린지에 도전합니다. 각 면 요리의 화끈한 매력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매콤한 불닭볶음탕면 4개 묶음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화끈한 불닭볶음면의 매력을 그대로 9% 할인된 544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매콤한 불닭의 풍미를 즐길 수 있는 한진식품 불닭어포 500g 대용량에 30% 할인된 14,110원에 만나보세요. 얼얼한 불맛이 당길 땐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팔도 라볶이 4개 세트 불오징어 볶음면과 함께 즐겨보세요. 맛있는 라볶이를 합리적인 가격 5,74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화끈하게 매콤한 오뚜기 불오징어 볶음면 24개. 맛있는 불맛과 오징어의 환상적인 만남. 지금 16,020원에 만나보세요. 얼른 득템하고 행복한 식사하세요. 1위입니다. 매콤한 불맛이 일품인 오뚜기 불오징어 볶음면 5개 묶음을 7,030원에 만나보세요. 얼얼하게 매운 오징어 볶음면으로 입맛을 돋우고.